지금 이렇게 백팔십사조 원 그냥 국채 발행하는구나, 돈 찍어내는구나, 그냥 모르시는 분들은 야, 어려우니까 돈 찍겠지, 국채 찍겠지 라고 생각하시는데 이런 게 이례적이라는 겁니다. 자, 백팔십사조 원 국채 발행 나선 중국, 경기 침체 반전 마중물 될까? 자, 지금 보시면 음, 요거 기사 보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지금 중국이 뭐 부동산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힘듭니다. 좋지 않은 상황이죠. 홍콩의 외환 자금도 계속해서 유출되고 있고 상황이 좋지 않은 상황인데 얘네들이 지금 이제 국채를 발행한다고 해요. 그래서 올해 사 분기랑 내년 일 분기 두 분기로 나눠가지고 국채를 발행하는 거고, 일조 위안, 우리나라 원화로, 원화로 한 백팔십사조 원, 적은 돈이 아닙니다. 백팔십사조 원이고, 지금 중국 정부의 지디피 대비해서 원래 이젠 적자를 삼 퍼센트까지 목표를 했었어요, 중국 정부가. 근데 이번에 이렇게 백팔십사조 원을 찍게 되면서 삼 점 팔 퍼센트까지 확장시킵니다. 재정적자 규모를. 지금 미국의 재정적자 규모가 지디피 기준에서 육 점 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중국은 삼 점 팔. 한국은 몇 프로나 될까? 그러니까 우리 한국이 부채가 뒤집어지게 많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미국은 육 점 삼인데 육 점 삼에 비해 중국은 적네? 삼 점 팔? 마켓도 큰데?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중국은 우리 배운 대로 한번 얘기 한번 해볼게요. 중국의 숨은 부채들 얼마나 있을까? 엘지에프브이라고 기업들, 법인들, 특수법인 그 설립해가지고 지방 얘네들이, 지방정부 얘들이 부채를 미친 듯이 받았죠. 근데 그런 것들이 다 포함되지 않은 게 뭐예요? 재정적자 규모부터 시작해서 중국의 국가 부채입니다. 쉽게 말해서 중국에 있는 숨어있는 부채들이 미친 듯이 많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 수 없는. 중국이 발표하는 이런 지표들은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원래 부채가 진짜 다 판도라의 상자가 되지 않을까. 다 열어놓으면 어, 미국 정도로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음, 부채가 뒤집어진다. 그런데 이번에 다시 한번 백팔십사조 원 규모의 돈을 찍어낸다는 겁니다. 보통 중국 같은 경우에 이제 통상적으로 삼월 달에 이제 전인대를 엽니다. 그때 이번에 전인대 때 작년이었나 이번이었나 헷갈리는데 시진핑이 삼 년, 삼 년임 하면서 아마 올해일 겁니다. 중요한 얘기들 막 했었죠. 우리 올해 국가 지디피 목표 예상치는 얼마고, 어, 무역 적자는 어떻게 할 거고, 보통 그 얘기를 삼월 달에 해요. 삼월 달에 하는데 국가 재정 규모를 그때 말을 합니다. 삼월 달에. 쉽게 말해서 중국이 한 해에 얼마를 쓰고 국가 재정이 얼마나 들어가고 그 규모나 상세한 지표 데이터는 삼월 달에 전인대에서 발표를 하는데 그거를 수정하거나 편성하는 사례가 굉장히 드물어요.
지금 이렇게 백팔십사조 원 그냥 국채 발행하는구나, 돈 찍어내는구나, 그냥 모르시는 분들은 야, 어려우니까 돈 찍겠지, 국채 찍겠지 라고 생각하시는데 이런 게 이례적이라는 겁니다. 여태껏 중국이 삼월달 전인대에서 수정하거나 이런 그 국가 재정을 그 규모를 이제 정해놓고 수정하거나 편성한 사례가 한 두 번, 세 번 손에 꼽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도, 우리 구십칠 년도 아이엠에프 금융위기 터졌죠. 아시아 금융위기 한 번, 그때 한 번 했었고 구십팔 년도에. 그리고 이천칠 년도 리먼 브라더스 무너졌을 때, 금융위기 왔을 때 그때 한 번 했습니다. 그리고 사 대 은행들 그 자본 확충할 때, 음, 그때는 조금 이제 성격이 다르죠. 중국 투자공사 그 외화를 이제 매입할 목적으로 했던 거니까. 그것까지 세 번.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 터졌을 때 특별국채 네 번입니다. 지금까지 네 번밖에 안 했어요. 이렇게 국채 발행을. 근데 추가적으로 이렇게 백팔십사조 원의 국채를 발행했다는 건 지금 중국이 어떻다는 거예요? 상황이? 굉장히 급박한 상황이다. 힘든 상황이다. 이 정도 대규모 부채를 발행한다? 그래서 보시면은 어떤 명분으로 돈을 찍어내냐고 봤더니 재해 복구에 쓴대. 아, 우리가요, 홍수도 있었고, 어? 자연재해도 있었고, 이거 시설도 다시 건설해야 되고요. 여덟 개 분야에 쓸게요. 지방정부. 민생 용도로 쓸게요. 지방 인프라 건설. 말이 재해 때문에 쓰는 거지. 부동산 시장 살리고 인프라 건설하고, 어, 중간에 올라가다가 만 이런 애들 조금 도와주고 부동산 시장과 경제를 한번 살려보겠다는 겁니다. 돈 찍어내서. 어, 그 얘기 하고 싶은 거예요, 중국은. 자, 그러면 중국이 유동성을 푸네, 본격적으로. 야, 가자. 중국에 투자하자. 중국 이티에프 사자. 라고 생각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자, 보세요. 중국 최대 부동산 업체 비구이위안 달러 채권 디폴트 공식 선언. 드디어 공식 선언했습니다. 우리 다 배웠죠? 복습 한번 해볼게요. 중국의 부동산 개발 그룹 회사들 국내에서는 망한다, 안 망한다? 대신 달러로 갚는 이런 그 달러 표시 부채들은 갚을 수 있다, 없다? 국내에서는 망하지 않을 거고 달러 부채는 갚을 수 없다. 어. 공식 선언한 겁니다. 이런 홍콩 증시에 타격이 입겠죠. 우리 더 이상 우리 코인이슈 말씀대로 그대로예요. 달러로 된 부채는 못 갚아. 대신 위안화로 된 부채는 갚을게. 어? 우리가 갖고 있는 뭐 예를 들어서 헝다그룹이라 하면 헝다 뭐 음료, 헝다 음료수, 헝다 자동차, 헝다 식음료 이런 것도 그냥 교환사채를 해가지고 갚을게. 비구이위안도 우리가 갖고 있는 자회사들로 돌려 막을게. 근데 달러 표시는 못 갚아. 달러 없어. 자, 그럼 앞으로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홍콩 증시에 상장된 중국 기업이 달러로 된 부채를 갚지 않겠대. 디폴트 선언을 했어. 그러면 내가 달러를 갖고 외국인 투자자야. 달러를 갖고 중국에 투자를 하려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 모습을 보고 투자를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야, 중국에 가서 어, 부동산 좀 시장 회복하면 좀 투자해야지? 이미 신뢰를 다 잃어버렸죠. 중국으로 들어가서 투자할 사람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자, 얘네랑 비슷한 뭐 상감그룹이라 삼광, 아니 발음이 어려워. 상감그룹, 상 삼광 그룹, 그룹이나 <coughs> 헝다그룹이나 이런 부동산 개발 회사들이 자금 조달을 받기 위해서 달러채 부채를 계속해서 발행해. 달러 채권을. 그거 사줄 사람 있을까 없을까? 야, 옆 동네 가, 옆 동네 보니까 비구이위안이라고 얘네 달러 부채 못 갚더라. 이렇게 큰 회사가 못 갚는데 너네들은 어떻게 갚을 거야? 아무리 높은 이자를 주더라도 달러채 자금 못 구합니다. 자금 조달 안 돼요. 이해되셨나요? 자, 그럼 볼게요. 외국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중국으로 들어갈 생각이 없어. 어. 그럼 외국인들 입장에서 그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야, 중국으로 투자할 생각은 없는데 중국 애들이 지금 부동산도 그렇고 경제가 안 좋으니까 돈을 찍네. 근데 달러 빚은 갚지 않아. 자, 그럼 어떻게 바라볼까? 중국 내에서 거래되는 역, 그 위안화 말고, 역내 말고 역외. 중국 밖에서 거래되는 역외 위안화 환율은 어떻게 될까? 역외 환, 역외 위안화 환율은 쭉 빠지겠죠. 역외 위안화 환율 빠진다는 건 역내 환, 그 역내 위안화 환율도 어, 연동 받는다는 겁니다. 홍콩 증시도 마찬가지고. 이해되셨나요? 지금 중국이 백팔십사조 원의 국채 발행? 단기적으로는 좋습니다. 지표도 좋게 나올 거예요. 어, 단기적으로는 중국의 산업생산 지표, 소매 판매 지표, 소비도 오르고 당연히 돈 뿌렸으니까 좋을 겁니다. 나중에 봤을 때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야, 쟤네들 쇼하고 있네? 달러 부채는 갚지 못하면서 지네들 위안화 찍어대고, 찍어대면서 계속해서 경제 안 좋으니까 돈 발행하고 있네? 무너질 것 같으니까 돈 찍어대면서 계속해서 회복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이는 겁니다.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자, 위안화 가치가 떨어져요. 여기에 위안화 가치가 떨어진다고 볼게요. 그럼 중국은 어떻게 해야 될까? 중국은 단기적으로 나올 수 있는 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당장 단기적으로. 역외 위안화 환율 가치가 계속해서 떨어져. 자, 중국 십 년 채권 수익률이죠. 채권 금리입니다. 이렇게 쭉 올라가 있죠.
자, 요거는 위안화 환율이에요. 달러 대비니까 높다는 것은 위안화 가치가 낮다는 겁니다. 지금 계속 최고점을 유지하고 있죠. 보이시죠? 무슨 뜻이에요, 이게? 중국은 지네 위안화 가치를 방어하기 위해서, 환율 방어를 위해서 갖고 있는 미 국채를 시장에 어떻게 한다? 던져야겠죠. 던져서 지네 위안화를 사주면서 환율을 올려야 될 겁니다. 그러면 고스란히 백팔십사조 원 경제와 수출과 부동산 시장을 살리기 위해서 찍어냈던 돈들이 일부분 어디로 들어간다? 지네 위안화 가치 환율 방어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리고 미국채 던지면 미국의 국채 가격 떨어지면서 국채 금리 어떻게 돼요? 상승하겠죠. 그럼 우리 증시에도 단기적으로는 좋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중국의 지표나 이런 산업생산 경제 지표들이 좋게 나온다. 어, 좋습니다. 상승할 수 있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중국의 이런 음, 허점들, 리스크들 이런 것들은 나올 거다. 한 가지 변수 한번 얘기를 드려볼게요. 자, 중국 관영지 왕이 방미 앞두고 압박, 제재 해제 등 요구사항 제시. 한 가지 변수를 꼽자면 내일부터죠. 이십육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어, 방문을 합니다. 왕이, 왕이 외교부장이 방문을 하는데 이번에 어떠한 좀 얘기들이 오고 갈, 오고 갈 건지 어, 좀 이렇게 관심법을 한번 볼게요. 어떤 얘기들이 오고 갈 건지. 지금 보시면 서로 원하는 걸 얘기를 할 거예요. 미국도 중국도. 중국은 미국한테 원하는 게 뭘까 지금? 규제 완화, 수출, 그렇죠. 우리 중국산 제품에 대해서 관세 너네 부과하잖아. 이것 좀 철폐해. 그리고 우리 반도체나 기술도 이거 받아야 되는데 너네들이 계속 규제하지. 이거 규제 완화해줘. 어? 첨단산업대에서 이거 제재 좀, 제재도 해제해주고. 그리고 대만은 우리 거야. 왜 너네가 간섭해서 그래? 대만 문제에 대해서 좀 독립적으로 니네가 좀 할 수 있게끔 해줘라. 자, 그러면 미국이 들어줘. Give and take죠. 무조건 정치는. 정치 외교는 give and take입니다. 미국은 뭘 원할까? 첫 번째, 이란 확전 자제 촉구할게. 중동에서 이란 국가들 컨트롤할 수 있는 애들은 지금 당장 너네뿐이야. 어. 그리고 중국산 제품들을 너네 팔 수 있게끔 해줄게. 관세 조금 철폐해주고 중국 관련된 기업들 규제해줄게. 대신 그 돈으로 뭘 해줘? 우리가 지금 하반기에 발행하는 미국 국채를 사줘. 이런 얘기들이 오고 갈 겁니다. 이번에. 이해되셨나요? 그럼 만약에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 삼 일 동안 유의미한, 유의미한 이런 내용들, 서로 외교적인 실리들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미국이 좀 중국에 대한 규제가 조금 풀어졌다. 그러면 중국은 아, 알았어. 미국 국채 우리가 사줄게. 어, 수출한 만큼 우리가 그 돈을 사줄게.
이런 트레이드가 만약에 된다 그러면 단기적으로는 시장에 어, 좋을 수 있겠죠. 단기적으로는 좋을 수 있다. 그래서 아마 이런 얘기들이 서로 오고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어, 지금 국채 받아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찾아가는 겁니다. 우리 몇 달 전에도 제니 옐런 누님이 찾아갔죠. 미 국채. 자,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 중국이 국채를 발행했고 비구이위안이 뭐 디폴트가 났고 이러한 이슈들은 지금 당장 주식시장이나 코인시장에 영향을 줄 정도는 아닙니다. 항상 말씀드렸듯이 어떻게 보면 한국도 비슷해. 우리 한국 시장이랑 중국이랑. 한국이랑 독일이랑 막 서로 비교하면서 독일이 막 위험하다 비교해드렸었죠. 독일은 정책만 변환하면 된다. 대신 한국은 구조조정이 들어가야 된다. 근데 중국이랑 한국이랑 비슷합니다. 늦었어요. 중국도 계속해서 유동성 퍼가, 퍼가면서 산소호흡기 끼고 음, 생명 연장하는 거다. 지금 사태로 뭐 주식시장이나 코인시장에 당장 피해는 끼치지 않는다. 다만 나중에, 나중에는 큰 충격을 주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단기적으로는 어, 크게 하락하거나 그럴 이슈는 아니다. 대신 요거는 내년 그리고 내후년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어, 중국의 이런 리스크들 계속해서 올라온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